자, 이십구 번 사십 헤르츠 팔 극의 동기전동 회전자의 주변 속도 사십 미터 per sec일 때 회전자계의 극간격은 몇 미터인가? 자, 이거는 이제 동기 전동기에 대한 뭐 구조적인 부분인데, 아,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지만, 예, 구조적인 부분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예, 이 문제를 이제 풀 수가 있겠죠. 자, 회전자 주변 속도를 먼저 본다면 회전자 주변 속도 V는 파이 디엔입니다. 파이 디엔. 육십분의 N은 파이 디엔이죠. V equal, 예, 파이의 D의 N입니다. 요거는 뭐 이 파이 R의 N으로 써도 쓸 수 있겠죠. 예, 요거는 이 파이 R이라는 것은 이제 반지름으로 표현한 것이고, 보통은 이제 지름으로 이렇게 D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 이 파이 디엔은 이 의미가 여기 단위가 미터 per sec예요. 다시 말하면 속도란 얘기입니다. 속도. 속도인데 이게 왜 파이 디엔인가? N은 뭐예요? N은 알피에스죠? 네, 알피에스. 그러니까 한 바퀴를 일 초에 한 바퀴를 돌았다. 그러면 이제, 예, small n이 일이 되는 거죠. 예, 일 초에 몇 바퀴를 돌았느냐. 그게 바로 알피에스의 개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알피엠이라는 것은 일 분에 몇 바퀴를 돌았느냐. 알피에스는 일 초에 몇 바퀴를 돌았느냐. 그래서 파이 D는 결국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 파이 R은 원주죠, 원주. 원의 둘레. 원의 둘레를 도는데, 일 초에 몇 번을 도느냐. 그러면 그게 바로 이제 속도가 되는 개념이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죠. 예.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거리에 해당되는 부분, 요 거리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파이 D에 곱하기 몇 바퀴냐, 몇 바퀴, 바퀴 수, 그죠? 예, 몇 바퀴를 돌았느냐. 그러면 시간은 초죠, 초. 예, 초에 몇 바퀴를 돌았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V가 파이 디 N이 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V가 파이 디 N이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다는 얘기죠. V는 파이 디 N이다. 자, 그랬을 때, 아, 파이 D가 극수 곱하기 극간격이 된다. 이제 그것을 여러분들이, 에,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 우리가 동기, 에, 동기 전동기 또는 뭐 동기 발전기의, 아, 회전자를 생각할 때 회전자를, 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극이다. 사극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그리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그림 솜씨가 없, 없어서 정확하게 그리기는 어렵지만 이런 식의 아마 그림이 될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극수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N, S, 어, N, S다. 이렇게 했을 때 극수는 자, 이런 모양의 형태는 지금 사극입니다. 사극. 하나, 둘, 셋, 넷. 극수가 네 개란 얘기예요. 극수가 네 개이고 그 간격은 어떻게 되는가? 그 간격. 요게 바로 그 간격이란 얘기죠. 그 간격. 그죠? 요게 그 간격. 그 간격이 사분의 파이죠? 사분의 파이 곱하기 사. 자, 여기 파이고, 어, 이분의 파이죠? 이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가 아니고 이분의 파이입니다. 구십 도니까 이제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사는 이 파이가 된다. 이제 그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 파이 극수 그 간격이니까 여기서 이제 R이 들어가야 되겠죠. 예. R이 들어가야 되니까 아, 극수 곱하기 그 간격이 개념이니까 어떻게 돼요? 예. 이분의 파이에 곱하기 R 곱하기 사가 돼서 요거는 이 파이 R의 개념이다. 이제 그런 얘기죠. 자, 이 파이 R이라는 것은 이제 파이 D이기 때문에 파이 D는 극수 곱하기 그 간격이 되더라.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 예. 파이 D가 극수 곱하기 그 간격이 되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자, 동기속도, 어, 우리가 동기 전동기라고 했으니까 엔에스는 P분의 백이십 에프는 육백 알피엠이 되는데 결국 V는 팔 곱하기 극간격 곱하기 육십분의 육백의 개념이니까 N은 육십분의 엔에스입니다. Small n, small n은 육십분의 엔에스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육십분의 육백을 하면 결국 사십 미터 per sec의 속도를 가지더라. 사십 미터 per sec의 속도를 가지면 결국에 이제 어떤 개념이 되는가? 뭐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파이 d n이니까 파이의 d의 n, 그죠? 이게 바로 이게 V의 개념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간격이 얼마가 되는가? 요식으로 알 수가 있네요. 요식으로. 요식으로. 그 간격은 넘기면 결국은 영 점 오 미터가 되더라. 어, 여러분들이 예, 개념적인 이해만 있으면 충분히 예, 풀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문제고요.